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우리 고객님 주말도 잘 보내셨나요? 제가 어제 방송을 못했죠. 예, 우리 고객님에게 만원의 행복 1탄, 2탄 했죠. <laughs> 그래서 어제는 우리 고객님께 배송하느라고 물량이 너무 많아서 토요일날 주문하셨던 분들은 거의 어저께 다 배송을 했고요. 일요일날 주문하신 분들 거는 오늘 예, 다 같이 배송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준비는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 만원의 행복, 예, 뭐 거의 완판했습니다. 제가 그 재구매를 또 몇 아이를 하기는 했었는데, 예, 또 없는 아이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1탄, 2탄, <laughs> 참여해 주신 분들께, 예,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3탄까지 제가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3탄은 토요일 날, 2월 24일 날, 예, 3탄을 할 거고요. 기존 네, 방송했던 것처럼 3탄도 지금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들 아시고, 뭐 가급적이면 꽃은 피었지만, 예, 그래도 상태가 조금 좋은 아이들로 준비를 하려고 난초맘이, 예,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들 아시고, 아, 우리 고객님 구독, 좋아요 누르셨습니까? 혹시? <laughs> 말씀 안 드리면 잘 안 눌러주셔. 그리고 댓글도, 예, 좀 달아주시고요. 예, 그리고 난초맘은 3만원 이상, 예, 구매가 가능하죠. 그래서, 그리고, 뭐 오늘 굳이 그렇게 말씀 안 드려도 되겠지만, 세일 품목은 세일이라기보다 만원의 행복에 있는 아이들은요, 몇 개를 구입을 해도 난초맘이 배송비는 4,000원 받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시죠? 예, 워낙 저렴하게, 예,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아, 참, 그리고 어저께 안 그래도 그 화이트 레드 킹에 대해서 우리 농장주님하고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요. 요 아이 제가 그 3만원에 판매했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꽃이 지금 현재 피고 밥이 요렇게 조금 많지 않은 요런 아이는 제가 2만원에 예, 안 그래도 제가 10,000원의 행복 행사를 한다는 말씀을 들으시고, 아, 난초맘 좋은 일 하는데 <laughs> 도와줘야 되겠다 이래서 화이트 레드 킹은요, 거기 밥은 많지 않아요. 예, 그리고 꽃송이는 하나 아니면 두 개예요. 원래는 그 꽃 없는 아이로 했는데 제가 그래도 꽃이 하나라도 있는 아이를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예, 그렇게 의논을 해서 화이트 레드 킹 같은 경우는 예, 2만원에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고요. 엔젤키스가요. <laughs> 이 아이 때문에 정말 인기가 정말 많은데 우리 엔젤키스 이렇게 생겼죠. 그죠? 밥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요 아이 우리 난초맘이 3만원에 판매하죠. 근데 우리 엔젤키스는 주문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보내드리고 나면 딱 두 아이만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엔젤키스는 진짜 뭐, 그리고 이게 다 엔젤 <laughs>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아, 너무 이쁘죠? 이름을 잘 몰라요, 지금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원종 교배종인데요. 이게 모르겠어요. 이 아이가 그 오크리아나 알바를 굉장히 많이 닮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름을 그냥 뭐 알바 교배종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뭐 특별한 이름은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없어요. 없어서 제가 두 아이밖에 못 데리고 왔어요. 이건 꽃이 펴서 제가 난초맘이 한번 보려고. 그래서 이 아이는 보류. 그래서 다음에 많이 입고가 되면 우리 고객님께 다시 소개시켜 드리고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진짜 그 오크리아나 알바랑 많이 닮았죠? 요 코 같은 부위도 그렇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요 고객님, 뭐 기존의 아이들 우리 고객님 뭐 요 구미가 지금 요래요. 꽃이 꽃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구미가 굉장히. 그래서 구미가 빨리 꽃이 펴요. 요렇게 꽃이 피죠, 구미가. 예, 덴드로비움 구미입니다. 요 아이는 난초맘이 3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춘석곡은, 예, 보춘석곡도 지금 뭐 이제 볼록볼록볼록 조금 늦긴 해요. 예, 요렇게 보이시죠? 예. 오늘 그 난초맘이요, 고객님 죄송하지만 컨디션에 난조를 겪고 있어가지고 팔이 너무너무 아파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우리 고객님에게 이렇게 자세히 뭐 이렇게 황일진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다소 제대로 <laughs> 못하더라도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우리 황일진도 새로 입고 했죠. 예, 2만원이고요. 토끼난도 엄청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난초맘이 보셔서 알지만 새로 또 입고를 했습니다. 토끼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죠? 예, 18,000원입니다. 그리고 헤즐넛이 아직 꽃이 안 펴서 그러는데 우리 헤즐넛도 예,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육기요. 육기 오래간만에 정말 들어왔죠. 제가 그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육기는요, 고객님 조금 귀한 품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밥이 많지를 않고 항상 이렇게 들어와. 육기는. 예. 육기 16,000원이요. 우리 지금 고객님들 그 육기가 좀 왜소한데 좀 가격이 좀 세다 하실 거예요. 근데 육기는 이 품목 자체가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풍 오렌지가요, 요렇게 들어왔어요. 우리 신풍 오렌지. 예, 뭐 이거 입금 순서에 따라서 제가 드릴 건데 어떤 아이는 이렇게 꽃을 요렇게 물고 있는 아이. 작지만 아주 다부져요. 신풍 오렌지가. 그래서 우리 신풍 오렌지는 15,000원. 그리고 우리 고객님이 너무나 너무나 난초맘 버튼탑 왜 판매 안 하냐고. 우리 난초맘 버튼탑 한번 보실래요, 고객님? 요렇습니다. 밥이 어때요? 버튼탑이요. 꽃대 다 지금 물고 올라오는데 조금 귀해요. 그래서 제가 꽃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렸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버튼탑은 작은 톱은 아닙니다. 풀분 아닙니다. 예. 우리 고객님이 미리 주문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제가 그렇게 많은 아이를 판매하지 못해요. 그리고 우리 버튼탑 토분을 제가 몇 아이 데리고 왔는데 문자 주셔서 제가 다 보내고 지금 <laughs> 토분은 35,000원인데 한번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잘랐어요. 버튼탑.
예, 요 아이는 35,000원짜리인데 없습니다. 지금 없고, 제가 다시 재구매를 하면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탑 토분에 있는 아이를 5개밖에 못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난초맘이 한번 토분에 있는 아이는 한번 또 저한테 또 있기는 하지만, 예, 아주 뿌리도 잘 내리고 건강한 우리 버튼탑입니다. 아, 그리고 뭐 우리 스위트핫은 말씀 안 드려도 미양이고 15,000원이죠. 그리고 우리 고트리스 이 아이 역시도 미양이고 15,000원입니다. 그리고 호접이 어저께 그 고객님 샤넬이 왔어요. 샤넬이 어디 갔지? 샤넬이 아, 여기 있나? 예, 우리 샤넬 쌍대 한번 가볼게요. 우리 샤넬 <clears throat> 이 주문 미리 주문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난초맘이 이 아이도 지금 한 판에 15개인가 이렇게 들었더라고요. 예, 몇 아이 빠지고, 예, 우리 샤넬 쌍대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황금 막실라리아는 이제 완판이 되었고요. 아, 아니다. 황금 막실라리아는 한 3아이 정도 있어요. 그리고 대명석곡이 25,000원에 외대 팔았었는데, 예, 쌍대가 3만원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대명석곡은 쌍대가 3만원입니다. 밥 좋습니다, 고객님. 요 아이가 쌍대입니다. 예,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그 설화가 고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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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설화가 꽃대 4대짜리가 왔어요. 아, 우리 설화 오늘 아침에 꽃 폈다. 아, 고객님 이거 좀 보세요. 아우, 이뻐. 향기가 좋은 설화죠? 예. 설화 난초맘이 고객님 이거 상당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밥이 이렇습니다. 제가 지금 빼려니까 꽃을 다칠까봐. 예, 우리 설화 같은 경우는 4대 35,000원에 드리고, 우리 설화 3대 예, 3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언제나 인기가 많은 우리 티아무 다이아몬드, 예, 요 아이, 아, 티아무 골드, 다이아몬드 아닙니다. <laughs> 티아무 골드는 25,000원에 드리고요. 예, 우리 브라시아 꽃이 요렇게 피죠? 아, 거미 같아. <laughs> 우리 브라시아 세대 25,000원, 쌍대 20,000원. 그리고 오늘은 고객님 난초맘이 그 농장에 가서 한참 이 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들었어요. 죽도석곡인데요. 아, 죽도석곡은 저도 뭐 잘 평소 때 잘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에게 <laughs> 강의를 듣고 왔습니다. 원래 이 죽도석곡은 대나무 성질을 참 많이 닮았다는 거는 우리 고객님도 아실 거예요. 근데 요 아이는 세엽석곡과 죽엽석곡의 교배종입니다. 그게 죽도석곡이고요. 아, 요 아이는 좀 그러니까 따뜻한 지방에서 예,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키우실 때는 따뜻하다고 해서 직사광선을 많이 받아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직사광선을 피하고 햇빛이 드는 음지 쪽, 그러니까 햇빛이 드는 약간 안쪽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곳에 예, 두면 잘 자란다고 그래요. 향기 물론 좋죠. 그죠? 그리고 꽃은 사실은 정상적으로 하자면 봄에서 초여름에 그때 꽃이 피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죽도석곡에 대해서 제가 이게요, 이 아이가 어떠냐 하면 고객님, 요 아이 비매품이라고 제가 왜 썼냐면 우리 고객님 자세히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해요. 예, 요 아이는 종자를 만드신다고 그래서 몇 아이 없다 그래서 판매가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난초맘 한번 키워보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물론 돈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틀려요. 고객님, 제가 들지도 못해요 지금. 이렇게 밥이 많고 이분이 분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너무너무 없으셔가지고 분갈이를 못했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난초만 데리고 가서 분갈이를 하세요 이러시더라고요. 한번 보세요. 분갈이를 해야 되겠나 안 해야 되겠나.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 아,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난초맘이 판매하는 우리 8만원짜리 죽도석곡 한번 보십시오.
예. 밥을 이렇게 한번 보셔야 돼요. 이 아이도 분갈이 해야 됩니다. 예. 이게요, 이렇게 딱 들어보면은 거둑이 약간 말랐는데도 틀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7만원짜리, 예, 키는 고객님 딱 비교를 해볼게요. 뭐 비슷해요. 근데 예, 한번 보세요. 약간 이렇게 보여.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야 돼요. 지금 요 아이가 7만원입니다. 아, 6만원입니다. 틀리죠? 이 죽도석곡은요, 고객님, 정말 이 그 벌브수에 따라서 굉장한 차이를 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셔도, 자, 요게 8만원, 요게 7만원. 예. 그리고 난초맘은 어떤 아이를 판매를 했냐면요, 요 아이 25,000원에 판매했죠. 예. 이렇게 키우시다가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는데 분은 다 똑같아요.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아이, 요 아이 분 사이즈가 다 똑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 8만원짜리나 6만원짜리나 좀 비슷하다? 아닙니다. 틀리죠? 이 아이는 빽빽해요. 그죠? 예, 벌브수 차이도 나고, 그리고 뭐가 차이가 나냐면 요렇게 연식 차이가 나요. 고객님 다 나고, 우리 그 제가 비매품이라고 말씀드렸던 아이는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를 또 몇 년을 키워야 <laughs> 요런 아이가 되죠. 그래서 중간에 25,000원, 30,000원에 판매할 수 있는 아이들을 제가 우리 농장주님께 부탁을 했어요. 가격이 또 너무 세면 우리 고객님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하고, 제가 엊그저께 만원의 행복에 또 동참을 해주셔가지고 만원의 행복에 판매를 했던 우리 죽도석곡은 요렇습니다. 예, 이 아이 괜찮죠, 고객님 상당히. 예, 어떤 분은 뭐 3개, 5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지금 이 아이 두 번 재구매를 했는데 요 아이 우리 고객님 만원의 행복에 하는 우리 죽도석곡이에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비교를 해 보시면 알아. 그죠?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도 잘 몰랐던 우리 죽도석곡에 대해서 우리 고객님께, 아, 밥이 작습니다. 예, 우리 이 죽도석곡만큼은요, 고객님, 이보세요. 너무 괜찮죠?
잘 보이시나요? 예. 제가요, <clears throat> 인터넷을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난초맘이 조금 그 가격을 저렴하게 드리려고 그래서 다 비교해 보고 우리 농장주님하고 의논해 보고 그래서 내린 결론. 예. 이분이 그 우리나라에서는 손꼽히게 죽도 석곡을 많이 키우시는 분이에요. 예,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도 소개 받고 또 이분이 워낙에 이렇게 그 죽도 석곡이라든가 그 다음에 대명석곡, 예, 한 농장에 그 큰 농장이에요, 고객님. 죽도 석곡이 딱 그냥 그 넓은 농장에 깜짝 놀랐어요. 모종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렇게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우리 고객님께 충분히 설명이 잘 됐나 모르겠다. <laughs> 예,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요 중간에 지금 가격이 조금 세니까 우리 고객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조금 더 25,000원, 30,000원 하는 요런 아이들, 예, 제가 또 구매할 수 있으면 또 더 구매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쿠야 히메나 황설 같은 경우는 난초맘이 그 얘기를 드렸어요. 제가 이 아이를 재구매를 하면서 가격이 좀 세다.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지금 구매하지 마십시오. 요 아이들 제가 10,000원의 행복에 내보낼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 또 말씀을 드려놔야지, 아, 그땐 내 13,000원 주고 샀는데 이러시면 곤란해요. 그래서 뭐 꽃대 이렇게 다 물었어요, 지금. 그래서 사실 황설 10,000원 하는 데 있습니까, 고객님? 없죠? 그래서 우리 황설이나 가쿠야 히메는 오늘부터 예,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 힘들어. <laughs> 우리 고객님 이 저기 뭐야 이것도 정말 비교해 드려야 돼. 레드돌을요, 아 저기 뭐야 그 소엽을요, 고객님. 난초맘이 우리 소엽 요 아이 있죠, 요 아이 좀 크다고, 예, 요 좀 크다 꽃대 물린 요 아이 난초맘이 10,000원에 판매를 했어요. 그죠? 10,000원의 행복에. 그랬는데 그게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 아이가 몇 아이 없어요. 지금 제가 더 드리고 싶어도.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아요. 이 아이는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꽃대 이렇게 있는 아이. 고민이 많이 됩니다. 지금 저도 너무 바쁘게 이 아이가 입고 되는 바람에. 그래서 요 아이는 10,000원, 요 아이는 제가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는 두 아이에, 지난번에 제가 두 아이에 15,000원에 판매를 했었죠. 그래서 그렇게 사실은 작다고 해서 뭐 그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고객님. 꽃대는 다 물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 두 아이에 10,000원 해드렸으면 참 좋겠는데 그거는 정말 힘들어요, 고객님. 그래서 요 아이는 두 아이에 15,000원 드리겠습니다. 하나에 하시면은 8,000원요. 예, 8,000원 하면 되겠죠? 아무튼 그렇고요. 우리 그 소엽은 없어요, 지금. 이 아이도 지금 재입고를 해야 돼요. 우리 소엽 두 개 10,000원이죠. 그리고 우리 대엽 꽃 없는 아이, 예, 우리 대엽 꽃 없는 아이하고 또 차이가 나요, 고객님. 크기가 비슷하게 보여도요 차이가 나죠, 잎이. 예, 요 아이도 두 개 10,000원. 근데 기분 좋으면 이 아이도 꽃대 물고 올라오더라. 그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난초맘이 좋아하는 우리 앵석곡. 아, 꽃이 펴서 너무 예뻐요. 아우, 잠깐만, 잠깐만. 앵석곡 꽃 좀 보여주세요. 예, 우리 앵석곡입니다. 앵석곡 25,000원에 판매하죠. 그래서 오늘은 아이고, 고객님 제가 그렇게 상세하게 이제 요 정도로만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하나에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두 아이. 이 사쿠라 핑크가요, 고객님 꽃이 폈어요. 이 아이 누굴 닮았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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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자, 꽃이 우리 사쿠라 핑크 한번 보십시오. 이 아이 지금 그 몇 아이 있는데 제가 재구매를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가격 대비해서 아주 아주 좋아요. 사쿠라 핑크가. 그래서 요런 떡잎 같은 거 있잖아요. 고객님, 요런 라인은 따주셔도 되고 그냥 놔둬도 흘러버려요. 뭐 잎이 왜 그래요? 이 잎이 없어야 돼요. 그죠? <laughs> 없어야 되는 게 아니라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쿠라 핑크 난초맘이 요렇게 피죠? 2만원에 판매를 하는데 아우, 꽃이 피니까 다들 너무 예쁘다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고객님 향기 물론 있습니다. 예. 우리 사쿠라 핑크 덴드로비움 밥도 많고, 이거 대한 벌브 한번 보세요. 너무 좋죠. 그래서 우리 사쿠라 핑크 2만원이고요. 아, 그리고 야, 이름이 없어졌어. 야, 이 꽃이 요렇게 피는데 나 이름이 없으면 모르는데 큰일 났네. 고객님, 요렇게 꽃이 피는데 요 아이 보류. 나중에 제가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꽃이 참 매력적으로 피더라고요. <coughs> 제가 정리를 <laughs> 새로 입고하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정리를 하다가 보니까 얼로 도망갔어. 그래서 이 아이 일이 지금 현재 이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나중에 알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매력 있는 아이인데 가격도 뭐 한 2만원 했나? 그럴 거예요. 그죠? <laughs> 아무튼 우리 고객님, 아, 준비하느라고 했는데도 매번 이렇게 실수를 해요. 예, 우리 금나비도 새로 입고했고요. 아, 생각보다 KS 하모니가 참 인기가 많았어요. 예, 그래서 난초맘이 상당히 좀 이뻐요. 이쁘기는 진짜 깨끗하니 금나비도 그렇고. 예, 그래서 뭐 곧 이제 오늘은 <laughs> 요렇게까지 우리 고객님께 예, 소개를 시켜드렸고, 아, 난초맘 오늘 배송하고, 예, 또 준비를 이쁜이들이 있으면, 아, 난초맘 거 진짜 이쁘게 폈죠. 예, 우리 고객님께 또 새로운 아이들, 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걸로 하고요.
내일 방송은 일단 제가 오늘 지나보고요. 오늘 오후 늦게라도 또 새로운 아이들이 입고가 되면 우리 고객님께 예, 방송을 다시 하도록 하고, 황설이나 각구야 힘에는요, 예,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예, 미니 소엽 꽃대 있는 아이는 두 아이에 15,000원으로 예, 오늘 결정을 받고요. 그리고 화이트 레드킹, 예, 요 아이 꽃 하나만 있어도 좋다고 하셔서 뭐 그렇게 벌브수 많지는 않습니다. 요 아이 3만원 하던 아이는 오늘부로 농장주님과 의논해서 예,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들 아시고 착오 없으시기를 바랄게요. 항상 저렴한 가격에 우리 고객님과 함께 우리 예쁜 아이, 향기로운 아이들 예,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을 항상 하고 있는 <laughs> 나름 노력하고 있는 난초맘이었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거의 뭐 완판되고 없는 아이들이고요. 토요일날, 돌아오는 토요일날은 또 난초맘이 10,000원의 행복으로 우리 고객님과 함께 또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난초맘이었어요.